어, 게이머 비누입니다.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곧 입대를 앞두고 있어서 마지막 하루 일렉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. 레이스 쓰시네. 그래서 제가 잔화 레벨이 안 돼서 이제 대신 네메시스 모드를 열어주셨고요. 왔다 갔다 하면서 이거 파티 안 해도 되나? 파티 해야 되죠. 그죠? 왔다 갔다 하면서 일단 레더벨트를 찬스질을 해볼게요. 그 다음에 안 될 게 거의 분명하니까 scoring까지 다 써버리자. 그리고 이제 마지막 도박은 벤터.
A river in the sky, far from that which so desperately needs it.
벤터를 네메시스 맞아? 맞습니까? 님 이거 네메시스 맞죠? 사기 치, 치는 거 아니죠? 오케이, 맞다고 합니다. <laughs> 가자! 아, 이거 scoring을 아예 사와도 되는데 어디 적혀있어? 네메시스가? 네메시스, 네메시스 어디서 알 수 있어? 나 포, 포린이라 몰라. 네메시스
세 번째.
네메시스가 첫 번째.
아니 네 번째다.
아, 일단은 다시 갔다 올게요. 아, 이거 scoring을 사서 하면은 재산이 다 날라가서 이거는 그냥 뭐랄까 전초 그냥 그런 느낌으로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Hello. How are your maps?
와, 하다못해 레어도 안 나왔네. 뭔가 기운이 안 좋은데?
Good luck with your maps.
그래서 끝내고, 와씨, 유니크가 아예 안 뜨네. scoring만 다 써볼게요. 엘더 에센스웜이 그 하루 일렉의 시작이었잖아요. 그래서 찬스질은
템 레벨 낮은 거 아님.
아니에요. 이거 칠십 넘는 건데. 칠십. 이렇게, 이렇게 안 나올까? 하나, 하나 하나가.
아포스트로피 아포스트로피.
아이고. 근데 이것도 네메시스에서밖에 안 나오는 거야? 검색해보자.
Gluttony.
니은 니은.
아, 뭐야. 나 처음 봐, 근데 이거. 나 벨트 찬스 엄청 많이 했는데.
네메시스 벨트템이면 헤드헌터밖에 없을걸요?
아, 그래요?
Learn anything new?
일단은 망했어요.
저거 은근 잘 나오는데.
일단 망했고, 근데 사실 개수가 너무 적었고 삼십 개 정도, scoring도 삼십 개 정도밖에 안 해서
로야히야님 어서오세요.
이게 뭐 사실 뭐 그냥 운만 기대한 거라 된다고 하긴 어려웠고, 이제 제대로 한번 해보죠.
Stay inquisitive.
벤터님 버리는 벤, 사자 귀찮으니까 벤터를 사서 일단 돈을 다 쓰면 안 되니까 유산 일, 일액만 좀 상속해 놓자.
하긴 그렇죠.
도박하다가 다 쓸까봐 일단 상속, 그거는 상속.
보통 헤드헌터 작업이 쿼드 창고 세 개에서 한 개 나오는 정도니.
그쵸. 절대 잘 안 되니까. 그리고 남은 돈으로 벤터랑 divine을 사볼게요. Divine을 많이 못 사네. 하루 일 액이니까 우리 divine이 하나 얼마인지 보고 일 액치에 맞춰서 divine을 구매하도록 할게요. What do you want? Divine 엑잘
워듀 삼팔칠구님 어서오세요.
여덟 개 정도네요. 여덟 개 divine, 잠깐만. What do you want? 카오스 divine 여덟 개 정도네요. 열두 개니까 얼추? 얼추 비슷하네요. 얼추 비슷하고 엑잘로 divine을 살게요. 하루 일 액은, 아, 여덟, 여덟 번밖에 못하네. 근데 그러고 보면, 아씨. 벤터는 여기서 하나 사서 남는 돈은 뭐 다시 상속을 하면 되죠. 어, 답을 안 하시네. 카오스로 사야 되나 이러면? 카오스로 사볼까? Divine, 어, divine을 원하고 카오스를 산다. 기다려달래. 카오스로 사면은 열두 개 하나니까 열세 개 하나를 사야 되네. 이거 액자로 살게요. 액자로 사는 게 나을 것 같아. 하루 일액에서 이 구매하는 과정까지는 잘 안 보여드렸는데, 그죠?
준비를 보통 다 해놓고 했는데 지금 방송이 켜져 있는 상태라서 그럴 수가 없었어. 아, 이거 진짜 여덟 번 만에 끝나는 짧은 도박이네. 제가 벤터 이제 구매해볼게요. 벤터를 두 개 정도 구매를 해놓고 좋은 게 뜨면 팔고 나머지 하나를 하는 식으로 할게요. 본전이 또 될 수가 있으니까. 벤터, 벤터스 갬블 가장 싼 걸로 삼 카짜리가 있네요. 삼 카짜리. 삼 카짜리 하나.
뜰 놈은 한방에도 가능. 콘푸고이즘님 어서오세요.
그쵸.
갑시다.
벤터는 플롬은 한 번에도 뜨죠. 어. 삼, 삼. 나오면은 또 만약에 너무 빨리 나와버리면 또다시 가서 사오죠, 벤터를. 아니 근데 님들 이거 삼 카치고 너무 좋은 벤터가 하나 있는데. 오케이, 갑니다. 아, 중요한 건 quantity가 일단은 뭐 팔 퍼센트 정도 이상 돼야 된다는 게 중요하고. 오케이. 오케이, 일단 벤터 하나 샀고요. 한 개만 더 산 다음에 진행을 해볼게요. quanti랑 라이프 저항이 중요하고, 사실 rarity는 많이 안 보더라고. 저도 마찬가지고. 저번에 제가 하루 일렉 시작, 시작할 때 두 번째, 두 번째 하루 일렉에서 벤터를 뭐 한 삼십 액 정도 할 만한 놈을 뽑았어요. 뭐 quantity 구에 라이프 팔십에 저항 막 다 사십 넘는. 근데 시세를 몰라서 삼 액에 팔았었어. 그 포리니 때. 그래서 이제 한이 많이 남아서 마지막 <laughs> 마지막 이제 하루 일액은 벤토로 끝낼게요. 엘더 에센스 웜도 좀 생각해 볼만한데 scoring이 좀 비싸요. 그, 그 찬스 오브 구매하고 뭐 왔다 갔다 하는 게 조금 귀찮아서. 근데 왜 이렇게 다 안 파냐? 어, 파, 팔았다. 어,
테컬트님 어서오세요.
Now fuck off. 어떻게 쓰는 거야 이거? 저거 사서 쓴 거야? Thank you. 오케이. 진행을 해보죠. 한 개씩 차근차근하게 할게요. 차근차근히 보면서 하나씩 옵션 읽으면서 갑니다. Quantity 칠, life 사십, reduce. 근데 이거 divine 값은 벌지 않았냐? 검색 한번 해볼까요? 이거 검색 한번 해볼게요. 놓고 quantity 칠이랑 칠이라서 안 팔릴라나? 근데 벤터가 워낙, 검색이나 해볼게요. 그 quan quantity item found 칠 퍼 life life 몇이었어? Life가 좀 낮긴 했지. 사십. 그리고 regi, all regi, total regi가 지금 몇이죠? 십육, 이십사 하면은 사십, 팔십 좀 안 되네요. 그럼 칠십으로 검색을 해볼게요. 자, 얼마나 할까요? 이십 카, 이십 카, 이십 카. 마이너스가 없다는데 주목을 해보면, 요놈 갖고 있을게요. 이거 뭐 divine 값보다는 비싸게 나올 테니까 요거 갖고 있고, 요거는 또 사-, 유산을 상속할게요. 이거는 제가 팔 시간이 없어. 팔 시간이 없고 일단 다시 해볼게요. Quantity가 일단은 육, 칠 퍼센트는 넘어야 뭐 팔리고 말고를 고민할 수 있죠. 근데 이게 rarity가 좀 낮긴 하네. 어. 나머지가 좀 괜찮은 편이라 돌려볼게요. 이제 reduce quantity 십 퍼센트. 와, 씨. 역으로 나왔으면 진짜 괜찮은데, 그죠? Reduce 사 퍼센트. 이런 식이 일반적인 진행 방향인데 육 퍼센트에 삼십팔 퍼센트에
와. 아깝다.
삼십팔 퍼센트, 사십일 퍼센트, 일 퍼센트. 요놈 같은 경우는 어떨까? 팔십 퍼센트 정도 되고 quantity가 육인데 rarity가 좀 높고, 요것도 유산 상속해서 팔라고 할게요. 요거 같은 경우 내가 볼 때 삼십 카 받을 수 있고, 요거는 그만 divine 한 개 값 십몇 카 정도 될 것 같아요. 오케이, 벤터를 다시 구매해 볼게요. 벤터, 아, 싸구려 벤터. 저항이도 또 좀 중요하니까 워낙. 음.
삼 카, 삼 카. 재밌는데? 이거 어차피 저는 사실 벤터 gamble 하면 벤터가 많이 남아요. 팔게. 근데 이제 그 팔 거 걱정해야 되는데 난 사실 지금 팔 걱정이 없잖아. 대신 어차피 유산 받은 사람이 팔아야 돼갖고 좋네요. 갑니다. 네 개 남았네요 벌써. 오! life가 일인 게 아쉬운데 마이너스가 아무것도 없어서 요게 제일 잘 나온 것 같은데? 검색해볼게요. 지금 삼십, 칠십팔에 십, 삼십육. life는 없다고 보고. 근데 life가 없어도 이 정도면은 이 정도면 나온 것 같은데?
이건 팔린다.
벤터 요건 나온 것 같은데? Quantity가 십이잖아. Quantity 십에 rarity는 따로 검색을 안 할게요. 높긴 하지만 중요한 옵션이 아니기 때문에. 그 다음 resist, star resist가 칠십오 정도로 검색을 할게요. 그 다음에 life는 없다고 보고 rarity는 지금 오십이 넘어. Rarity도 한 삼십으로 놓자. 네, 어, item found 삼십 정도로 놓고 검색을 해볼게요. 일 점 오 액 최소. 일 점 오 액인데 이건 마이너스가 있죠. 심지어 제 건 마이너스가 없고 이 점 오 액 이것도 마이너스가 있고요. 삼 액, 삼 액, 사 액, 오 액, 오 액, 육 액. 보면 저항이 균등하고 마이너스가 없는 것도 괜찮은 거라 칠 액 이거, 이거보다 조금 안 좋은 수준으로 봐야 되거든. 뭐 이, 삼 액 정도면은 금방 팔리지 않을까? 일단 이거 이 액에 올려놓을게요. 아, 벤터 갬블도 은근히 벌만해. 근데 이렇게 잘 안 나와. 이거 지금 내가 운이 너무 좋았어. 이것도 이 액, 이, 이 액 정도에 올려놓고, 아, 이 점 오 액에 올려놓을까요?
이하 성공했다.
네, 올려놓고 이것도 한 삼십, 이십오 카 빨리 팔아야 되니까 이건 십오 카에 올려놓고 또 벤터 gamble 또 진행할게요. 세 개 남았으니까. 성공했는데? 요거 하나는 성공했다. 딴 건 사실 그냥 팔아도 상관없는 저건데. 벤터 이거 한 분이 웃고 있는데 지금 아무도 모르게 지금 상속자가 웃고 있는데 혼자서. <laughs> 아, 누구야. 하.
뭐 하나에 이렇게 많이 다 있냐.
느낌표 물음표.
예.
키키키읒.
사실 이래서 벤터는 gamble, gamble, gamble 할 때 여러분이 이렇게 여러가지 많이 준비해 놓는 게 좋긴 해요.
입꼬리가 안 내려감. 히히.
Divine 여덟 개만으로 지금 벌써 어떻게 보면 팔 거 세 개가 나왔으니까 삼 카 넘으면 사실은 팔아야 되는 게 맞는 거지? 아, 맞는 거죠. 맞는 거죠. 갑니다. Reduce. 아. 마지막, 마지막이에요. 마지막 갑니다. 아, 아쉽네요. 이거는 이제 직접 쓰면 되겠네요. 요, 요 정도면은 팔지도 말고 이거 쓰면 되는 수준이고, 요거, 아, 어쨌든 이렇게 진행을 했고, 요거 하나 이액 정도 되는, 이액 이상 되는 벤터를 하나 건졌네요.
테컬트님 어서오세요.
라이프가 낮은 게 좀 아쉽지만 나머지 것들이 너무 잘 나와서 이액, 이액 이하? 아니면 이액에서 삼액? 이액 정도 할 것 같아요. 나머지는 뭐 십액, 뭐 삼십액 정도 수준이고, 그거 합쳐도 일액은 안 되죠. 그렇게 될 것 같고, 어쨌든 다음번에 어, 우리 그 하루 일액은 이천이십 년 <laughs> 이액 바로 연락 오죠?
우와.
올려놓은 거 이 점 오액에 최소 이 점 오액이란 소리예요. 이 점 오액도 팔면 안 되고 한 삼액, 뭐 삼액 정도? 삼액 정도 선에서 팔면 될 것 같네요. 이거 잠깐만, 순막님 이 점 오에 팔아드릴까요? 아니면 님이 더 비싸게 알아서 팔래요?
클클클 일일이삼님 어서오세요.
고민해보세요. 오케이 오케이. 바로 연락 오는 거 보면 싼 거 같음. 어쨌든 이 점 오에 바로 연락 오니까 삼, 사액은 하나 보네요. 그러면은 이거 알아서 상속자가 하는 걸로 하고, 오늘도 이득 봤네요. 어쨌든 하루 일액은 마지막이라 그런지 좋은 운을 많이 줬어요. 아무튼 여러분 이천이십 년 오월 <laughs> 이후에 혹은 이천, 아 근데 이번 <laughs> 제가 또 휴가 중에는 또 할 수 있긴 한데, 하루 일액 정도는 방송은 안 해도 하루 일액 정도는 할 수 있긴 한데, 제가 이제 군복무 잘 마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지금까지 또 하루 일액 많이 사랑해 주시고 그 조회수도 잘 나와서 기분이 되게 좋았어요. 그래서 감사드린다고 우리 구독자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아무튼 여러분 다음에 다시 봬요. 감사합니다. 안녕.
듀베.